국내 이커머스 기업 중 증권 시장에 상장한 기업은 당분간 쿠팡에 그칠 전망입니다. 그런데 쿠팡은 미국 뉴욕증권거래소에 상장했기 때문에 사실상 국내 1호 이커머스 상장 기업은 아직 등장하지 못한 셈인데요. 컬리에 이어 국내 1호 이커머스 상장으로 기대를 모았던 오아시스까지 코스닥 상장을 결국 철회하면서 한때 열기가 뜨거웠던 국내 이커머스 업계의 증시 진출 분위기가 점점 식어가는 모양새입니다. 오아시스는 금융감독원에 상장 철회 신고서를 제출하고 코스닥 상장을 철회한다고 13일 공시했는데요. 오아시스 관계자는 IPO 시장이 최근 대내외 경제 악화로 인해 위축되어 투자 심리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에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하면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기 어려운 상황이라며 오아시스는 업계 유일의 흑자 기업으로 지속 성장을 위한 재원을 이미 갖춘 상황에서 무리하게 상장을 추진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해 상장을 철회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위축된 가운데 오아시스의 희망 공모가가 너무 높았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오아시스는 지난 7일에서 8일까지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수요 예측을 진행했지만 부진한 성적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오아시스가 제시한 희망 공모가 밴드는 30,500원에서 39,500원이었는데 실제 매수 주문은 이를 크게 밑도는 수준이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앞서 오아시스는 523만 6천 주를 공모한다며 최대 공모 예정 금액은 2,068억 원이라고 밝힌 바 있었죠. 본래 오아시스 측은 공모가를 확정하고 14일과 15일 중 일반 공모 청약을 거쳐 이달 23일 코스닥에 상장할 계획이었습니다. 오아시스의 희망 공모가를 기준으로 하면 시가총액은 9,679억 원에서 1조 2,545억 원인데요. 때문에 오아시스는 올해 첫 1조 원대 대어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오아시스가 지난해 6월 이랜드리테일에서 투자를 유치할 당시 기업가치 1조 1천억 원을 인정받은 점을 고려하면 희망 공모가 및 시가총액이 적정 수준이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지만 최근 주식시장 분위기와 이커머스 업황 부진 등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또 구주매출 비중이 높았던 점도 악재로 꼽혔는데요. 오아시스는 이번 공모에서 총 523만 6천 주를 모집했는데 이 중 30%인 157만 1천 주는 최대 주주 지어소프트의 구주매출 물량으로 채워졌습니다. 이번에 오아시스가 상장을 철회 사실을 공시한 다음 날인 14일 오후 28분 기준 최대 주주인 지어소프트의 주가는 15.62% 급락했습니다. 오아시스는 상장을 진행하며 밝혔던 각 사업계획을 더욱 확장 있게 진행해 흑자를 유지하면서도 외형적 성장을 갖춘 뒤 향후 적정 기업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시점을 고려해 상장을 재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오아시스의 상장 철회로 컬리와 오아시스가 경쟁하던 이커머스 1호 상장 타이틀도 빈자리로 남게 됐는데요. 이번 수요 예측으로 이커머스를 향한 싸늘한 투자 심리가 확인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무리 IPO 시장에 한파가 일고 있지만 일부 기업은 여전히 밴드 최상단에서 공모가가 결정되는 등 흥행 중이기 때문인데요. 현재 시장은 지난 2021년 3월 쿠팡이 상장했던 시기와 달리 코로나 엔데믹 시대로 접어들어 오프라인 매장의 활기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컬리 11번가 SSG닷컴 등 상장을 추진하는 온라인 이커머스 기업들의 눈치 싸움은 한층 심화할 것으로 보입니다.